꺄삐링.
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이제 9월 3일이 이제 모카 생일인데, 바로 이번 주 월요일날 특회에서 많은 아픔을 얻어서 이번엔 잘 나오길 빌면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한번 처음은 뭐 큰 게 없고, 어디서 나오는 거야? 한번 볼게요.
アコチンはアコチンなりにかっこよくなっていくでしょう。
아니 뭐야, 이거 또 저번에 리사처럼 똑같네? 이게 뭐 쿨 찐빠치긴 한데 곧 바뀌긴 하지만 이제 뭐 스코어 특별인데 똑같아요, 그때랑. 안 나온 거 맞죠? 아, 그때랑 왜 똑같이 딱 모카라서 엄청 기대를 많이 했는데, 여기서 나오나?
幕が上がれば、やることは一つだけだよ。
뭐야? 아, 뭐야? 여기서도 중복이 하나 또. 끝났네. 마지막 뭐야? 근데 여기서 나오는 거야?
アコ、絶対にロゼリアを見失ったりしません。
에이, 뭐야, 이거. 아, 토요일 아침부터 기분이 안 좋네요.
まあ、みんなが笑ってるなら、それでいっか。
다시 이제 스타가 빈털터리가 돼버렸습니다.
あたしのパン、食べたでしょう。お気に入りの服って、テンション上がるよね。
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